올림픽 종목 선수들을 모두 격투기 대회에 참가시켜서 최강자를 가린다면 결승전에서 만날 가능성이 높은 운동 종목 두 개와 그 이유는 아래와 같아요. 결승 진출 가능성 높은 종목 1. 레슬링 선수, 특히 자유형. 이유 격투기 기본기인 태클, 그라운드 컨트롤, 힘싸움에 매우 능함. UFC와 같은 실제 격투기 무대에서도 레슬링 출신들이 가장 많이 챔피언을 차지. 상대의 중심을 무너뜨리고 통제하는 기술이 탁월. 2. 복싱 또는 유도 선수. 복싱은 강력한 타격 능력과 거리 조절, 회피 기술의 강점이 있음. 유도는 상대를 던지는 투기 기술과 밸런스 붕괴 능력이 뛰어나며 특히 근접전에 강함. 최종 결승 시나리오 레슬링 vs 유도. 유도 선수는 상대를 던지고 관절 기술을 노릴 수 있지만 레슬러는 더 낮은 자세에서 빠르게 들어가 컨트롤하고 상대를 압도하는 체력으로 몰아붙일 수 있음. 또는 레슬링 vs 복싱. 복서가 거리 유지와 타격으로 우위를 점하려 해도 레슬러가 한번 붙잡으면 그대로 takedown, ground pounding 가능성이 큼. 최종 우승 가능성 가장 높은 종목 레슬링. 자유형 또는 그레코로만형. 이유 실전 격투에서 가장 실용적인 기반을 가지고 있으며 UFC에서도 많은 챔피언이 레슬링 출신. 체력, 기술, 압박감, 위치 싸움에서 우위.